울산 봄 축제 대미를 장식하는 울산대공원 장미축제가 이렇게 다채롭게 준비돼 시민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늘 행사를 주최한 김두겸 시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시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뭐 날씨도 아주 좋고 축제를 즐기기 좋은 날씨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또 이번 축제가 마스크를 벗고 치러지는 올해잖아요. 축제 규모가 대폭 늘어났다고 하는데 올해 축제 소개 좀 해주시죠.
어,
우리 울산 장미축제는 국내에서는 최대 규모의 그런 봄꽃 장미축제입니다.
네.
예.
이곳에 피어있는 장미 송이가요, 약 300만 송이가 되고요.
음,
세계 12개국에서 265종의 장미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울산 시민들 또 외지에서 오신 관광객들이 이 장미 향기에 흠뻑 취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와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문화도시, 꿀잼 도시 울산을 만들겠다 꾸준히 이제 밝히고 계신데 5월, 6월 전국에서 울산이 뭐 가장 뜨거운 것 같아요. 지금 뭐 큰 축제도 하나 예정이 돼 있고, 예, 즐길 거리가 많이 늘었습니다.
우리 울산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참으로 바쁘게 살아왔고 일만 꾸역꾸역 하는 그런 도시였는데요.
어,
5월달이면은 우리 울산의 5개 구군이 다 이렇게 축제를 엽니다.
예,
새부리 축제, 또 고래 축제, 또 옹기 축제, 이렇듯 5월달은 축제의 그 계절이고요. 특히 지난 며칠 전에는 우리 태양광 국가정원에서 이 봄꽃 축제도 열렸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장미 축제가 열리고요. 6월 1일 날은 35년 만에 부활하는 공업축제가 열립니다.
예.
여기는 우리 시민이 중심이고 시민들께서 주인공인 만큼 많이 참여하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울산 사람이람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축제 되기를 저희들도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네. 이제 6월을 보내고 나면 민선 8기 울산광역시장의 취임 이제 2년 차에 좀 접어드는데 좀 어떠십니까? 소감을 좀 듣고 싶은데요.
과거에 우리 울산은 젊은 도시, 부자 도시 막 이런 명성을 찾았는데 이 근자에 와서는 우리 울산이 좀 어려워졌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이 민선 8기가 들어오면서 좀 잘 살아보자, 부자 도시 될 수 있도록 노력하자 해서 그린벨트를 이용해서 많은 기업들을 유치를 해야 되겠다 해서 제가 8기에 들어오면서 약 한 13조 정도 기업을 유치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아마 일자리가 창출될 것이고 또 내수시장도 아마 형성이 안 되겠습니까?
예.
그리고 분산 에너지 활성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원전이라든지 이런 전력들이 울산에서 생산하고 수도권을 가지 않습니까? 그 전기 요금을 보면은 송전탑을 통해서 수도권 가는 요금이나 울산에 생산한 요금이 똑같으니까 원산지인 생산지인 울산에는 요금이 좀 싸야 되겠다 해서 에너지 분산법을 제가 발의를 했는데 이게 아마 통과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그렇다면은 울산이 앞으로 싸게 전기를 사용하니까 우리 주민들에게도 수용성이 있을 것이고 이로 인해서 기업들이 울산에 많이 찾아올 겁니다. 그렇다면은 결론적으로 이제 울산이 좀 보다 부자 도시 되는데 한 걸음을 뛰지 않겠느냐 그런 기대를 하고 또 시장으로서 또 시장의 역할을 충실하겠다는 말씀으로 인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곧 취임 2년 차에 접어드는 김두겸 울산광역시장 각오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 축제 잘 많은 분들 찾아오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